안녕하십니까. 2024학년도 청주대학교 연극학과 경성대학교 연극영화과 최종 합격하게 된 액팅코드 3기 이정민이라고 합니다.
합격 당시의 소감을 좀 얘기해 줄래요?
합격 당시에 카페에서 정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재정쌤께서 결과가 어떻게 됐냐는 말이 카톡으로 왔어요. 그 당시에 진짜 뛸 듯이 기뻤지만 카페라서 제가 소리는 못 지르고 되게 말할 수 없이 기뻤던 것 같습니다.
본인만의 혹시 합격 노하우가 있을까요?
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번에 삼수인데 현역 때하고 재수 때는 무작정 학원에 일찍 나와서 매일 제일 늦게 가고 그게 좋은 건 줄 알고 그렇게 했었는데 삼수 때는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액팅코드 연기학원만의 장점이 있을까요?
저희 액팅코드 연기학원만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개인 연습실하고 무용 댄스홀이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. 그리고 가끔 이제 한 달에 한 번꼴로 현역 배우분들을 초청해서 질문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데 저는 되게 좋았던 게 아까 말했듯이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제가 혼자 품고 있던 고민들을 현역 배우분들에게 질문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조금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
24학번으로서 신입생 생활을 할 건데 학교 생활은 어떻게 해보고 싶으세요?
저는 입시를 3년 동안 하면서 입시 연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연극을 올리는 게 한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학교를 가게 된다면 쉴 틈 없이 방학에도 그냥 나와서 제 동기들과 같이 연극을 올려보고
혹시 그러면 이제 본인은 대학생이 되니까 내년에 입시를 준비하는 액팅코드 4기들 후배들한테 해주고 싶은 따뜻한 한마디?
일단 이 말 먼저 하고 싶은데 배우는 누구든 될 수 있지만 아무나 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일찍 나오는 것도 좋지만 일찍 나와서 선생님께 수업 때 받은 훈련 방법이나 코멘트들을 왜 해야 되는지 생각하고 배우 일지를 많이 쓴다면 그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직 배우를 아직 시작하지 않은 사람들이라면 용기 있게 꿈을 잃지 말고 도전하길 바랍니다. 파이팅!